결혼식 일주일 전 남자친구와 이별여행 다녀온 여자. 돌잔치 앞둔 박씨. 자신 쏙 닮은 딸 사랑스럽기만 아빠 닮은 구석이 없어 혹시나 하는 마음에 유전자 검사. 아이 아빠는 남편 아닌 결혼 전 헤어진 남자친구. 결혼식 일주일 전 전 남자친구와 다녀온 이별여행. 순조로운 결혼 준비, 허니문 베이비로 임신도. 박씨 닮은 딸 출산. 아빠 닮은 구석은 없어. 임신 사실 안 박씨. 허니문 베이비인 줄. 남편, 나를 안 닮아 다행, 아내 닮아 예뻐. 유전자 검사 결과 남편과 아이 친자 불일치. 박씨의 딸 전남자친구와 유전자 일치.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. 넌 꼭 뻐꾸기 키워라. 남자는 낳아보면 딱 느끼는 게 있는 것 같음. 아들은 엄마 닮는다 어쩐다 하는데 나는 낳자마자 아, 빼박 내 아들이네. 유전자 검사는 필요 없겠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음. 이별 여행은 씨 헤어질 거면 깔끔하게 빠이빠이 해야지 뭔 여행이냐. 이건 볼 때마다 충격적임. 대체 이별 여행이 뭐야? 막사. <laughs> 하도영 진짜 리스펙한다. 아, 결혼 일주일 전입니다. 일주일 뒤면 내 배우자가 될 사람이 있죠. 근데 전 남자친구와 이제 이별 여행을 핑계로 여행을 떠난다? 미치셨어요? 아, 결국 이 행위의 결과로 아이가 생겼고 이 아이는 현 남편의 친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